트럭 맛집? 트럭의 모든 것. 탑트럭 천안 트럭스토어입니다. 오늘은 벤츠 악트로스L 이팔육삼엘에스 트랙터의 신차 패키지를 작업하였습니다. 벤츠 악트로스L 이팔육삼엘에스 트랙터는 이전 모델에서 볼 수 없었던 혁신적인 기술이 보이는 부분은 물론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폭넓게 적용되어 운전자를 지켜줍니다. 업그레이드된 긴급 제동 시스템으로 안전성을 높였고 트럭커의 운전, 업무, 휴식 사이클을 고려한 편의성을 제공하고 뛰어난 연료 효율을 입증하여 복잡해지는 운송 환경 속에서 트럭을 운행하는 모든 부분에서 효율을 높였습니다. 오늘 입고된 벤츠 악트로스L 이팔육삼엘에스 트랙터는 고급스런 레드 색상까지 더해 트럭을 더 웅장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거 아세요? 트럭스토어와 벤츠 트럭 출고센터가 가까운 거리에 있다는 거? 넉넉 잡아 삼십 분 거리에 메르세데스 벤츠 트럭 스타 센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벤츠 트럭은 구입과 동시에 트럭스토어에서 높은 퀄리티의 신차 패키지 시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시공한 목록입니다. 이제는 꼭 해야 하는 썬팅을 시공하였습니다. 삼공일공 트럭스토어가 권장하는 농도이자 트럭스토어 썬팅 법칙입니다. 화물트럭의 전면 유리는 일반 차량의 전면 유리보다 곡률이 크기 때문에 썬팅 시공이 까다롭지만 모든 화물트럭 유리를 소유하고 있는 트럭스토어는 들뜸없이 깔끔하고 빠르게 시공하였습니다. 오 채널 씨씨티비를 시공하였습니다. 백육십 도 광각을 자랑하는 와이드 캠으로 사각지대를 최소화할 수 있게 시공하였습니다. 전방에 하나, 운전석 전방, 운전석 사이드 미러, 조수석 사이드 미러, 조수석 상단에 깔끔하고 완성도 있게 마감하였습니다. 악트로스 트랙터 내부의 외부 모니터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대시보드의 평탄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리하여 벤츠 엠블럼을 새긴 방음원단으로 마감하여 평탄화 작업을 진행했고 차주님이 원하시는 위치에 모니터를 고정시켰습니다. 방음 시공을 했습니다. 외부 소음은 내리고 트럭 인테리어는 올리고 게다가 차량 관리까지 오랫동안 쉽게 해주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가진 시공입니다. 바닥 방음 시공을 하였고 뒤쪽 침대에도 방음 시공을, 그리고 도어 트림에도 방음 시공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트럭 후미에 서스커버를 씌웠습니다. 연료통에 씌웠고 배터리에도 씌웠습니다.
커버에 새겨진 벤츠 엠블럼으로 인해 트랙터의 후미에 세련미가 더해졌습니다. 그리고 삼 축 제일 뒷바퀴 휠하우스 커버에 에이엠지가 각인된 서스 커버를 씌워주었고 차량 전면 윈도우 브러쉬에도 서스 커버 씌웠습니다. 차주님의 요청으로 트럭 모든 면에 PPF 필름을 씌웠습니다. 이제 외부 오염으로부터 차량 관리가 훨씬 더 수월해지게 되었습니다. 시공된 트럭을 보시고 만족해하시는 차주님의 모습은 트럭스토어에겐 큰 자랑이고 자산이 됩니다. 항상 trucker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성실하게 작업하는 trucker 맛집, 탑트럭 천안 트럭스토어가 되겠습니다. trucker 여러분 모두 안전운전하세요. 트럭의 모든 것, 트럭스토어.